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제 주변 지인분들이나 구독자분들께서 어, 에스피 사고 싶다 아니면 에스피 사기 당했다 이런 내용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에스피 사기꾼 그들의 속셈을 알아보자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서든어택에서 플리마켓에 에스피 시스템을 도입한 지가 벌써 몇 년이 지났는데요. 서든을 즐기시는 분들 중 여러 이유로 인해 사기를 당하거나 거래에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제가 오늘 사기꾼이 돼서 여러분들께 사기를 쳐보고 어떤 식으로 사기를 치는지, 서든어택 측의 입장 정리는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기를 치기 위해 익명성을 보장하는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오픈 채팅방 만들고 커버 이미지를 약간의 장난질을 통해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사기꾼들의 지인과 가짜 계정들을 통해 인증글이야 쉽게 만들어내겠죠. 탕카페에서 글을 가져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여기서 계좌거래의 무서움을 모르는 사기꾼들은 본인 명의의 계좌를 사용하겠지만 웬만한 사기꾼들은 다를 겁니다. 대포통장을 준비해 둬야겠죠. 저희에게 중요한 건 대포통장을 어떻게 얻냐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구매했다고만 가정해 보겠습니다. 애초에 유튜브에서 대포통장을 이제 내가 에스피를 얼마만큼 보유하고 있는지, 판매하는 내가 사기꾼이 아님을 증명할 수 있는 이미지들이 필요하겠죠. 뭐 대표적으로 민증사진, 에스피 인증사진, 거래내역 사진 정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개발자 도구 에프 십이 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이십만 팔천백팔십 여기 보이시죠? 이 숫자를 바꾸시고 뭐 근처 가면 또 윤묵이라는 닉네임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오른쪽 여기 이미지 보시면 에스피 사기꾼으로 닉네임 바꿨고요. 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에스피에 이제 뭐 이런 날짜, 메모장 하나 띄우는 거예요. 쉽죠? 이렇게 하고 그냥 휴대폰 사진을 카메라로 찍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시간도 다 보이고요. 자, 정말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그래도 민증 사진이 남아있으니까 민증 사진에서 아니다 싶으면 거래 안 하면 그만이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민증 위조라고 구글에 검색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진짜 많죠. 심지어 민증을 만들어주겠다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민증을 찍은 것 같은 사진의 이름을 기모띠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왜 이름이 기모띠냐면 대포통장 명의가 마침 기모띠야. 근데 거기서 서든어택 닉네임도 기모띠 스나이퍼야. 그 뭔가 개연성이 딱 들어맞으면서 거기서 뭐 시세보다 더 낮은 가격에 제시를 하면서 이 사기꾼의 말솜씨까지 싹 들어온다면 저라면 믿었을 것 같거든요. 잘 모르는 사람도 믿을 것 같고. 그렇게 사기를 당해서 에스피는 에스피대로 못 얻고 돈은 돈대로 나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서든어택 측에서는 현금거래 등 운영정책 위반 항목이 포함된 경우 복구 서비스를 받을 수 없습니다 하고 운영정책 안내에 적혀 있어요. 실수라고 하더라도 금전거래 사실이 확인될 거고 도움을 받지 못하며 반대로 돈을 못 받고 에스피를 줬다고 하더라도 이미 아이템과 SP 교환에 대한 동의 버튼을 이제 거래를 하는 순간 통, 이제 했다는 걸로 서든어택은 생각하겠다 이 말입니다. 애초에 현금 거래하지 말라고 운영정책에 적혀 있기도 하죠. 만약 오티피를 한 상태에서도 해킹을 당해 에스피가 날아가신 분들은 로그인 관리에 로그인 성공 내역 아이피를 고객센터에 넘겨야겠지만 이거랑은 주제가 조금 다르니까 넘어갈게요. 그럼 어떻게 사기를 예방하느냐? 탕템의 경우 제삼의 중개인을 붙이거나 사이트 자체가 중개인이 되어주는 아이템 매니아, 아이템페이가 있습니다. 일단 이것조차도 서든어택 측에서는 하지 말아라 라고 말을 하고 있고, 물론 이 사이트 안에서도 당연히 사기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더치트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계좌 유효성 확인 신청도 가능하고 삼십 분 안으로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중고나라, 사기 통합 조회, 뭐 번개나라, 번개장터 이렇게 다 있어요. 그래서 세 줄 요약을 하자면 사기친다고 맘만 먹으면 아무것도 모르는 저도 밑그림을 다 그리고 실행에 옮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물며 서든어택에서도 책임을 지지 않고요. 그래서 뻔한 수법에 넘어가지 말고 그나마 안전한 차선책 또는 거래 자체를 하지 말자. 이게 저의, 어, 교훈이라면 교훈이고 요약이라면 요약인데, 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사기꾼들의 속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